네, 그 횡단 설계를 하다 보면은 횡단 설계에서 연장의 길에서 뭐 1km에서 2km까지는 어느 분야하고 또 이런 식으로 나눠서 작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자, 저 이제 그 간단한 샘플 예를 들자면 횡단 설계 2에서 에는 횡단 설계에 있는 걸 갖다 쓰고 싶다. 그러면 횡단 설계 2에 대해서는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아무것도 디폴트로 그냥 그려질 뿐이죠. 자, 이런 경우에 자, 다른 횡단 복사로 들어갑니다. 다른 횡단 복사에 들어가서 어떤 횡단을, 그래서 점점점을 눌러서 그 폴더를 찾아가셔서 그 횡단명을 가져올 횡단명을 선택을 하시고 근거 측점하고 태그를 선택을 하시면 일치되는 것만 가져옵니다. 그리고 근거리 하면은 제일 내가 가지고 있는 측점 중에 제일 가까이 있는 중심간 거리를 비교해서 제일 가까이 있는 다른 횡단 옵션을 가져오게 되는데, 그 옵션 중에 어떤 거를 여기 기하 구조만, 그러니까 뭐 요소들 또는 성토 옵션, 절토 옵션, 배수원 또는 지반구만 가져오겠다. 뭐 다 끄고 지반구만 선택하셔도 되고, 그 범위는 내가 가져올 범위는 0에서부터 뭐 1km까지만 가져오겠다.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지금은 그냥 전체 선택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그러면 아까 이 측점이 분명히 지반이 없었죠. 0 플러스 네. 그대로 생기죠. 1km까지만 생깁니다. 얘는 이제 지반도 없는 거죠. 다른 방법이 또 다른 방법이 뭐냐면, 내가 가져올 횡단을 선택을 하시고 적용 범위에서 내가 0에서부터 나의 저기 1km에서부터 내 측점, 네, 1km에서부터 끝까지를 선택을 하시고, 그러면 1km부터 끝까지 있습니다. 구간 강제 복사라는 걸 선택을 해보시면, 구간 강제 복사를 들어가면 내가 선택한 범위는 다 버리겠다는 겁니다. 측점을 다 버리고 다른 저쪽에서 가지고 있는 측점들을 다른 구간 설정에서 마찬가지로 1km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네, 1km부터 끝까지 134개 측점을 버리고 134개 측점을 가져오겠다 하면은 저쪽에서 작업한 모든 내용이 다 삽입됩니다.
네. 그 물량을 하시던 측량을 입력해서 그 야장을 복사하시던, 복사하실 때 다른 횡단의 그 명을 있는 걸 어느 구간 거를 가져오고 싶다 그러시면은 다른 횡단 복사로 들어가셔서 복사하시면 됩니다.